자, 여전히 유전 문제이기는 한데 감수 분열과 관련된 문제고요. 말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잘 따라가야 돼. 자, 그림은 어떤 사람의 지연기 세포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고, 표는 세포 기역부터 디귿에 대한 자료야. 근데 기니디가 일, 이, 삼 중에 하나. 그리고 이 사람의 특정 형질에 대한 유전자는 large R, large R 동형이야, 동형. 자, 핵상을 정리해 봅시다. 기역은, 아니, 세포 일은 이엔 중기, 이는 N 중기, 삼은 생식세포 N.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? 자, 자, 기역의 Y 염색체 수는 영이야. 그럼 기역의 핵상이 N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총 염색체 수는 니은이 디귿의 두 배야. 그럼 니은은 이엔이고 디귿은 N이야. 아하, 그럼 이엔짜리가 세포 일밖에 없으니까 니은이 세포 일이야. 이 소리가 되죠. 그럼 세포 기역하고 디귿이 핵상이 N이니까 이 또는 삼의 관계가 됩니다. 자, 이제 니은에서, 니은은 누구였어? 일이야, 일. 일에서 large R 디엔에이 상대량은 large R, large R 동형인데 중, 중기니까 복제가 돼서 총 네 개고요. 기역세포에서 large R 디엔에이 상대량은 그것의 절반을 가져야 되니까 두 개인 거야. 자, 그럼 R 유전자를 생각해 볼 거야. 지연기 모세포가 동형이라서 두 개, 복제해서 네 개. 그럼 일 분열 후에 두 개, 다시 이 분열을 하면 하나. 이렇게 되겠죠. 기역이 두 개라고 했으니까 기역이 누가 되는 거야? 기역이 세포 이, 디귿은 세포 삼. 요 관계가 되는 거죠. 됐어? 그래서 기역. 동그라미 기역은 이다. 맞죠? 니은, 동그라미 니은에 이가 염색체가 있다. 니은은 세포 일이니까 이엔이라 이가 염색체 있을 수 있습니다. 디귿 삼에 X 염색체가 있다. 자, 누구야? 디귿이 삼이고 기역이 이인데 기역의 Y 염색체 수가 빵개야. 여기에 Y가 없어. 그럼 Y는 일로 갔지? 그럼 일로 X 왔겠네. 따라서 삼 세포에 X 염색체가 있다, 없다. 삼 세포에 Y 염색체가 있다. 그래서 기역, 니은을 읽을 수 있어야지.